추석 명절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여 행복한 명절, 또한 가족 친지들과 함께 하여서 더욱더 풍성한 명절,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여서 더욱더 신실하고 복된 명절 되시기를 바라며 제가 기도함으로 우리 추석 명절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또한 주님의 보좌 앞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추석 명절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서 경배하며 감사하며 예배하오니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추석 명절이 더욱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복된 명절이 되어질 수 있도록 풍성해지고 보배로워지고 아름다운 명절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명절이 복 주시는 시간이 되도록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릴 수 있음은 큰 은혜요, 또한 큰 복입니다. 추석은 풍성한 수확을 감사드리는 날입니다. 밥상 위에 차려진 음식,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의 웃음, 그리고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는 시간이 바로 추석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추석을 단순히 풍성한 먹거리와 여행의 시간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이 추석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요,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금 확인하는 날입니다. 하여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또한 그분의 길을 걷는 자는 복이 있는 것이죠. 여기서 경외라는 말은 단순히 무서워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그분 앞에 겸손하게 사는, 사는 삶을 뜻합니다. 가정이 아무리 부유하고 성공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 그 행복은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은, 나의 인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요, 또한 경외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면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그 가정에는 평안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어요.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행복을 찾아서 이 명절에 고향을 찾아간 것이 아닙니다. 행복을 전하기 위해서 간 거예요. 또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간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비록 내 삶이 녹록치 않고 또한 여러모로 불편하고 또 모자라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고향을 찾아간다, 우리가 이웃을 만난다, 그것은 내가 행복을 나누기 위함입니다. 사랑하기 위함이에요. 복을 빌기 위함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때론 연약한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의 가문을, 가정을, 이웃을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로 인해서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야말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가져야 될 태도요, 또한 모습입니다. 어떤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늘 돈을 더 벌어야지 가족이 행복하다 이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밤낮으로 일만 했습니다. 어느 날 어린 아들이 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아빠, 아빠, 한 시간에 얼마 벌어요? 아버지는 귀찮다는 듯 대답합니다. 음, 한 시간에 삼만 원 정도 벌어. 그랬더니 아이가 돼지 저금통을 가져오며 말했습니다. 아빠, 여기 삼만 원 있어요. 오늘은 저랑 한 시간만 놀아주세요. 그 순간 아버지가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깨달은 거죠. 아, 돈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진짜 행복이구나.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추석이라는 명절은 단순히 먹고 즐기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족들, 이웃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에요. 더욱더 서로를 돌아봐라, 서로를 아껴라, 챙겨줘라, 위해줘라, 축복해줘라, 용서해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연휴의 시간을 주신 것인데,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가족을 용서하는 시간으로, 사랑하는 시간으로, 더 알아가는 시간으로 삼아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는 은혜와 복과 기쁨이 넘치는 귀한 명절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의 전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리고 그분의 뜻대로 그 삶을 살아내는 자, 뭘 해도 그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고 또 복되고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런 밭에서 얻은 곡식, 직장에서 땀 흘린 수고, 가정을 위해 애쓴 부모님의 헌신, 이 모든 것이 모여 오늘 우리의 밥상이 차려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배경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가정의 진정한 뒷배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가문의 진정한 버팀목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빼고 우리의 가정을, 가문을 설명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가 어떤 가문인지, 또한 우리가 어떤 가정인지 하나님을 빼고 이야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한 농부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늘 넉넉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가정의 특징은 식탁에 앉아 늘 감사 기도를 하루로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려운 시절 지나며 배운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그 자녀들이 다 자라 독립했을 때 그 집은 여전히 물질적으로 넉넉하지 않았지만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서로 도우며 잘 살았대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 집은 가진 것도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참 행복해 보이지? 아마 하나님이 주신 복 때문일 거야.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가정을 보면서 부러워하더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 저 가정에 복을 주신 게 맞아. 여러분, 보디발이 비록 자기의 수하에 있는 종 요셉을 보고 부러워했던 게 그거예요. 분명히 자기의 노예거든요. 자기의 종입니다. 근데 보디발이 보니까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더라는 거죠. 그게 자기 눈에도 보이더라는 거죠. 그게 너무 부러웠고 또 너무 좋아 보였어요. 그 칭찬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또 감사하는 가정이야말로 가장 부유하고 복된 가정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가장 첫 번째로 추구해야 될 모습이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다른 것도 우리 인생 가운데 채워져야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고 집중해야 될 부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한 그분께 감사하고 서로 축복하고 사랑하는 가정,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장 부유한 가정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우리 가정이 기억해야 될 것은 세 가지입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감사하기. 밥상 위에 음식 하나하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임을 꼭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가족을 소중히 여기기. 혹 마음이 멀어진 가족이 있다 해도 오늘은 화해와 용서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기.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본을 자녀들에게 보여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여정 동안 부모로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의지하는지 보여주세요. 감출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 주님 안에서 이것이 가장 큰 유산이 되어질 줄 믿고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또한 내 가정을, 우리의 가문을, 우리의 직장을, 사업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의탁하며 믿음으로 설계하고 또 이끌어가고 있는지 여러분 가족들에게 오픈하고 보여줄 수 있는 본이 되어지는 그런 귀한 모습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맺으면서 사랑하는 우리 별내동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가 단순한 명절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복 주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가족 간의 사랑, 그리고 감사의 마음이 오늘 이후에도 우리 가정 안에 늘 풍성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추석 명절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너무너무 감사하며 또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때로는 흩어져 있고 때로는 멀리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지켜보아여 주셔서 믿음 안에서 기도로 연결되어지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그런 어, 신앙의 명문 가정과 또한 어, 정말 복된 가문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불가능한 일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우리 하나님 마음껏 사용해 주시고 마음껏 복 내려 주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정에 누가 보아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복 주심으로 행복하고 감사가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축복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추석 명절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터전과 학업과 진로와 사업과 기업 위에, 피로 값주고 사신 별내동천교회와 한국교회와 열방교회 위에, 또한 주님께서 제사장 나라 삼아주신 대한민국과 북녘 땅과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명절 되십시오. 이 명절이 복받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가는 귀성 귀경길 안전하게 다녀오실 수 있기를 바라며 어느 곳에 계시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명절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